짬모님 시청자가 1000명도 넘는데 휴방하면 방제에 좀 써주자. 너 어제 온다 해서 하루 종일 기다림.
진짜 죄송합니다. 진짜 어제 놀지도 않았고요. 그냥 씨부레 매매만 잡았다면 마이너스가 떠가지고 저 같아서 못하겠습니다. 아, 형님들, 내가 지금 돈을 꼰 것도 꼰 건데 옆집은 씨부레 그냥 가만히만 있어도 5억 따고 있고, 저도 솔직히 말해서 형님들 X밥이 아니잖아요. 제가 매매 세계 랭킹 1위였어요. 저번 달만 해도. 어떻게 한 달 만에 뒤에서 세계 랭킹 1등이 됐어요.
짭구야 휴방 아닐 때 클럽 노래 좀 한.
예? 나 진짜 마음 같아서 지금 아비트럼 쇼 잡고 싶어요. 아비트럼 진짜. 근데 어떻게 하겠냐 호두형 진짜.
짭구야 에이다 어제 600원 넘은 거 알고 있냐?
그것도 꼴보기가 싫어요. 내가 에이다를 지금 1년을 존버했었는데 1년 존버할 때는 한 번을 못 올라가더만 내가 파니까 에이다가 올라요. 이게 말이 되냐고. 아, 형님들 방송 찍기 전에 뭔 생각한 줄 알아요? 아, 진짜 이거 숏인가?
짭구야 업빗 비달락이자.
뭔가 월요일날 한번 떡락 나올 것 같지 않냐 형님들?
근데 난 쇼 짭다 모가지 돌아가.
야, 아비트럼 근데 쇼펀비 뒤지는데? 롱충이 새끼들 X맞나 본데? 야, 비트 손절하고 가감히 아비트럼. 근데 아비트럼 나 이거 물량이 별로 안 잡히는데? 근데 내가 롱 잡아서 만약에 떨어지잖아? 그거 호두형한테 너무 미안할 것 같아. 인정? 내가 타기만 하면 물려요. 나 진짜 나 지금 플러스를 본 적이 없어. 이게 말이 되냐고요 형님들. 내가 지금 한 가지 포지션만 잡는 게 아니고 맨날 스위칭을 하는데 맨날 물려있다니까. 그리고 신기한 게 내 평단 위를 한 번을 안 가. 내가 잡기 시작하냐. 내가 여기서 잡았거든요? 잡자마자 한 번을 못 찍어요 내 평단을. 찡징 좀 대지 말라고요? 야, 이 씹새끼야. 그럼 네가 나처럼. 아, 몰라. 아비트럼 쇼 가 씨.
항구이치.
아니 솔직히 롱은 아니잖아 여기서. 무슨 이유로 아비트럼 하락 보는 거냐고요? 아, 이 정도 올랐으면 됐잖아. 뭘 더 올려. 나 올라서 쇼 치는 거예요. 근거 없어요. 야, 잠깐만. 그냥 아비도 롱 잡을까? 야, 아비 롱에 비트 롱 잡는 게 더 좋을 것 같기도 한데? 그냥 뭘 하려고 하지 말라고요? 아니 씨들아, 나 아니라고 이 개들아. 와, 나 개 나 X밥으로 보네? 매매 랭킹 세계 1등이야 이 씨.
짭 반대 부자 짭구 반대 반대 부자 짭구 반대 부자 짭 반대.
매매 랭킹 세계 1등이라고 지금은 약간 살짝 무너졌지만은 나 매매 랭킹 세계 1등이라고.
사람들이 그러네. 너 하고 싶은 대로 짭구맘대로 하래. 다들 너 반대로 간다고.
<laughs> 형님들 갑자기 호두 형한테 카톡 왔는데 이거 뭔 소리죠? 아비트론 쇼친 못 꺾인 거대박쥐 업체 이러는데.
박씨님 구독 감사합니다.
풀숏으로 대응하자.
아씨, 바이비트 지금 너무 초라한데 32원?
아, 잠시만요. 지금 돈 보내고 있어요. 좀만 기다려주세요.
방장님 대회 등수 들려고 바이비트 옮기는 거임?
아니, 그것도 이미 늦었어. 야, 잠깐, 바이비트 대회 나 가능성 있는데? 그치? 바이비트 몇 프로가 1등이냐, 이 들아, 형 왔다, 개들아. 1등 398%, 2등 377%, 3등. 하, 너네 먹어라. 형이 포기해준다. 하, 잠깐만. 야, 형들 솔직히 말할게요. 롱이 맞는 것 같아. 인정할 건 인정하자. 솔직히 아비트럼 지금 미쳤잖아. 쇼시 맞지? 아, 씨, 모르겠다. 오, 깜짝이야, 씨. 이거 깜빡이 키고 들어와라, 이 개야. 아니, 형네들 물량 더 잡을 건데 좀만 기다려줘요. 타점 좀 제대로 한번 잡아보자. 오랜만에. 이 타점 잡는 거에 시간을 좀만 더 내가 활용을 하면은 진짜 하루 이틀 3일 5일 길게도 볼 수 있다고.
청산만 볼 거라서 길게 안 봐도 됨.
예? 아, 내가 만약 근데 지금 롱을 잡았다라면 파란불이 뜨고 있었을까? 아니, 난 진짜 그게 난 궁금해요. 이게 진짜 내가 잡은 포지션 어떻게 맨날 마이너스로 시작을 할까? 가자, 가자, 아비야, 가자! 걸렸어! 이거야!
짭구야, 제발 익절할 수 있을 때 익절해라. 너 요즘 맨날 꼬라박혔잖아. 좀 물량 좀 챙겨라 제발.
아, 좀만 볼게요. 아, 제발. 야, 이럴 때 먹을 수 있을 때 먹어야 돼. 야, 아비트럼 롱 좀 잡아봐. 야, 롱충이들아, 롱 더 잡아봐. 싸그리 빨아먹어줄게.
싸그리 빨아먹어줄게.
아, 형들 일단 오늘 여기까지만 하고 나머지 아비트럼은 좀 들고 갈게요. 베이비. 드립 없습니다. 딸치고 잘 거예요. 드립 없어요. 아, 씨발, 어떻게 바이비트 대회도 꼴등이냐, 진짜. 야, 비트겟 바이비트 둘 다 꼴등이야. 아니, 근데 형님들 진짜, 아니, 내가 최근에 돈을 땄다 생각하자, 어? 근데 형님들 10억짜리 집이랑, 어? 3억짜리 람보르기니 차를 2주일 만에 폐차당했어요. 씨부레 뭐 나 10억짜리 집 있으니까 괜찮아 이지랄 하냐? 어? 진짜 어이가 없네 진짜. 아, 나 이제 진짜 alt는 절대 안 한다. 나 이제 무조건 비트로만 해야겠다. 이거 진짜 장 안 움직이더라도 비트로만 해야겠다 이거. 아, 진짜 다른 건 하면 안 되겠다. 아, 씨발 진짜.